안녕하세요. 더뉴 그랜져IG 2022년 차량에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3D 녹화되는 제품을 장착하게 되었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나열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카메라 장착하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완벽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올 분해하여 카메라 하나 때문에 이렇게 섬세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답니다. 그리고 전방 LCD 쪽을 다 분해하여 인터페이스를 적용했고요. 그리고 카메라가 붙었으면 공차 보정이라는 것을 진행합니다. 이런 식으로 15초에 완벽하게 공차 보정을 진행합니다. 전방 카메라 아까 장착했잖아요. 이렇게 멋지게 장착이 되었고요. 자, 작업이 완료되어 어라운드 화면으로 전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어라운드뷰보다 훨씬 화질이 좋고요. 지금 국내에 나와 있는 어라운드뷰 중에 최고라고 자부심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좋은 어라운드뷰가 있으면 가지고 오십시오. 손님이 원하시면 100% 환불 교환 다 해드립니다. 라는 자신감으로 출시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Made in Korea 제품이고요. 속도 또한 아주 빠르며 30프레임을 자랑합니다. 화질 또한 full HD에 WHD 화질을 지원하여 이렇게 와이드 화면에서도 완벽한 화질을 연출해내는 겁니다, 여러분. 순정 정전식 터치를 이용하여 같이 어라운드뷰까지 연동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리는 게 인터페이스라는 건데요. 인터페이스를 적용함으로써 이렇게 터치도 되고 후방 카메라 파스도 되고 전방 카메라 파스도 되고 PDC도 지원을 하는 이 모든 구현을 해주는 것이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를 장착할 때는 항상 전용 어라운드뷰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건 blind view 화면이고요. 이 기능이 복잡하면 껐다 켰다 할 수도 있어요. 이거 보세요. 엄청난 화질을, 엄청난 화가 대단합니다. 자, 이제는 녹화된 영상을 한번 재생을 해볼 건데요. 2D, 3D 모든 블랙박스 영상을 실행할 수 있답니다. 자, 녹화된 영상 2D 실행해 본 거예요. 빨리 감기, 되감기 아주 빠르죠. 이렇게 재생할 수 있는 엔진을 가진 놈이 바로 시즌5입니다. 물론 국산 기술이고요. 터치로 이리저리 주변을 다 훑어볼 수 있어요. 녹화된 영상을. 만약에 캠핑카에 장착을 했다 그러면은 요즘에 캠핑 나갔는데 뭐 코펠도 없어지고 뭐 그릇도 없어지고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보조 배터리를 단다 그러면은 항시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주변을 다 기록을 할 수 있답니다. 지금 뭐 장비에 개는 거 이런 거 다 보이잖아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다 녹화를 할 수 있다라는 거, 보조 배터리를 달았을 경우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 우리 사장님 배 좀 넣어야 돼요. <laughs> 자, 이제 실차 테스트 들어갑니다. 자, 순정 화면에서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을 합니다. 순정 버튼을 이용하여 누르면 어라운드뷰를 계속 보면서 주행을 할 수 있어요. 정말 화질 몇 번이고 돌아버립니다. 정말 볼 때마다. 네? 12.3인치 그랜저 모니터에 완벽하게 이렇게 재현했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 pothole 보이겠죠? 이런 것까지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싱크홀도 보이고 도로 크랙 간 것도 보이고 이 모든 것들을 주행하면서 다 녹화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진짜 담배꽁초 지나가는 것들 버리는 것들 다 잡아낼 수 있죠. 차 넘버까지 다 찍히니까. 이제 파파라치 필요 없어요. 어라운드뷰가 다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full HD 카메라에 WHD 자랑을 하고요. WDR 카메라까지 적용되어 밤 야간 화면에도 아직 아주 화질이 우수합니다. 자, 이번에는 3D로 드라이브 모드 터치 조작해 봅니다. 자, 3D 모드를 하여 운전을 해가는 거죠. 화질, 화각, 프레임 정말 대단한 제품이 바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 여러분, 어라운드뷰는 어설픈 거 설치했다가는 평생을 후회합니다. 차 팔 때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어라운드뷰라는 거는 결과물이 나와야 어라운드뷰가 좋다 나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작업 전에 항상 공부를 많이 하세요. 중국산이세요? 국산이세요? 제품명이 뭔가요? 이런 거를 철저하게 물어본 다음에 여러분들이 결정하셔야 되는 게 바로 어라운드뷰라는 겁니다. 요즘 순정도 뭐 화질이 좋다 그러는데 우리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보다 화질이 안 좋아요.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비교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잠깐 지나갔는데 위험 때문에 드라이브하고 후진 기어 넣었을 때는 이 녹화 재생 이런 게 안 됩니다. 그래서 기어 값을 N으로 변경해야지만이 녹화된 영상을 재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저는 어라운드뷰를 장착하고 주차장 가서 이용할 때 있잖아요. 그냥 어라운드 보면서 내가 주차를 한답니다. 이 정도로 어라운드뷰 화질이 대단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 제가 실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어라운드뷰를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지역 대리점과 총판을 이용해 주시고요. 가까이 계시면 저희 본점으로 와주시면 영상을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대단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여러분 앞으로 많은 차종이 장착이 될 겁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 최초 3D 어라운드뷰를 탑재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전국 대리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같이 하실 분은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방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카존이었습니다.